지금 난 궁지에 몰린 상태다. 기름이 없잖아. 그러고 보니 근처에 주유소가 있었던 것 같은데 제발 그때까지 버텨줘라. 내 이름은 사카타니 테츠아키. 운전 중 갑자기 기름이 다 떨어진 최악의 상황을 맞이하고 있는 중이다. 가까스로 주유소 근처까지 오긴 했으나 이럴 수가. 기름이 다 떨어졌네. 거의 다 왔는데. 결국 주유소 근처에 다다르니 기름이 다 떨어지고 말았다. 어쩔 수 없지. 통 가지고 주유소까지 걸어가는 수밖에. 몇 분 뒤 나는 주유소에 도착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밝은 인상의 주유소 직원이 보였다.
무슨 일이세요?
아, 바로 앞에서 기름이 다 떨어졌거든요.
어머, 그럴 수가. 얼른 넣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그 순간 나는 밝고 상냥한 그녀에게 첫눈에 반하고 말았다. 그녀의 이름은 소노다 카나코. 이런 주유소에 도착하게 돼서 정말 잘됐다. 그 후로 나는 이 주유소에 매일 출퇴근하게 되었다.
어머, 안녕하세요. 또 오셨네요.
네. <laughs> 그녀와의 대화는 몇 마디 없었지만 정말 행복했다.
창문 닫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름 넣겠습니다.
아, 네. 이런 별거 아닌 순간에도 가슴이 두근거렸다.
다음에도 또 오세요.
네! 친근하게 대하는 그녀의 모습에 난 점점 더 마음이 끌렸다. 그렇게 난 결심했다. 좋아, 내일 고백하는 거야. 더 이상 애태우고 싶지 않아. 다음날 나는 다시 주유소에 왔다. 마음을 주체할 수 없었던 나는 결국
어서 오세요.
저기 첫눈에 반했어요. 저랑 사귀어주세요.
네?
주유소에 들어서자마자 고백을 날려버렸다.
안 되겠는데요? 그런 똥차 타고 다니는 사람은 남자로 안 보이거든요.
네? 잘 될 거라는 가능성이 없을 거란 건 이미 알고 있었으나 완전히 예상치 못한 답이 나왔기에 난 당황하고 말았다.
그딴 똥차로 어떻게 데이트를 해요? 여자 마음을 좀 아셔야겠는데요.
이럴 수가. 상냥하고 착한 그녀가.
자, 기름 다 넣었으니 얼른 돈 내놔요.
저기 창문 닦기는...
스스로 하세요.
아, 네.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태도에 나는 당황했다. 어색한 분위기를 참을 수 없어 그대로 주유소를 떠났다. 다음날. 하, 설마 그런 식으로 돌변할 줄이야. 내 사랑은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버리는 걸까? 다음 날이 돼도 기분이 나아지지 않았다. 오히려 상처가 더 심해졌다. 기분 전환 겸 산책이나 갈까? 그렇게 밖을 나갔는데 테츠아키! 아, 아톰이구나. 응, 오랜만이다. 그러게, 진짜 얼마만이냐? 근데 여긴 어쩐 일이야? 녀석의 이름은 아톰. 중학생 때까지 시골의 같은 학교를 다녔다. 오랜만에 만나서 그런지 대화가 술술 나왔다. 나 여기서 존경하는 선배를 만났대. 상경하길 정말 잘한 거 있지? 너 아직도 사투리 쓰는구나? 응, 가끔 나오네. 오랜만에 사투리 들으니까 반갑다. 그래. <laughs> 그렇게 죽이 맞던 우리는 마시러 갔다. 실은 나 얼마 전에 차였다. 무심코 어제 있었던 얘기를 해버렸다. 차라.
뭐 멋진 차를 타고 다니면 멋있어 보이긴 하겠지. 그런가? 나 요새 매니너리에서 딜러로 일하고 있대. 그런 알바도 있어? 사실 난 돈이 없어서 그런 차를 타고 다닌 게 아니다. 그저 차에 관심이 없었기 때문이다. 타라면 탈 수 있었다. 갑자기 멋진 차가 갖고 싶어졌어. 좋아. 아톰, 나 매니러리 사러 갈게. 에? 며칠 뒤 난 진짜 매니러리 매장을 방문했다. 어, 왔구나. 마음에 드는 거 있어?
옵션도 여러 가지 있어.
뭐가 좋을까?
저런 촌뜨기 같은 애가 우리 차를 구입하겠다고?
말도 안 돼. 가당키나 하겠어?
비싼 차를 사본 적 없었기 때문에 어떤 게 좋은지 잘 몰라서 아톰과 케이타가 추천해준 차를 사기로 했다. 그럼 이걸로 살게. 고마워.
도와줘.
뭐? 산다고?
100년 대출받아도 살까 말까 한 건데?
현찰로 살게. 올, 역시 테츠아키야.
대단행.
실화냐?
세상에, 매니러리를 현찰로 사다니.
그럼 도착하면 연락할게.
아톰, 넌 최고의 알바야. 판매원으로서 재능이 있어.
네?
왕, 역시 톰톰이야.
한 달 뒤 드디어 구입했던 차가 나왔다. 드디어 나왔구나. 우와, 역시 다시 봐도 멋지네. 좋아, 다시 고백하고 올게.
분명 손님같이 멋진 분이라면 잘 되실 거예요.
그래요, 응원할게요.
화이팅!
그렇게 직원들의 응원을 받고 주유소를 향했다. 역시 고급차는 다르다. 운전하기 엄청 편하네. 차를 받자마자 바로 운전을 했더니 곧 기름이 떨어졌다. 그날 이후로 가지 못했지만 이 차라면 갈 수 있을 것 같아.
와, 매니러리잖아. 대박.
실화냐? 나도 타고 싶다.
대체 저 차에는 누가 타고 있을까? 역시 이런 차 타는 남자를 만나야지. <laughs> 꼬시러 가볼까나? 안녕하세요. <gasps> 당신은!
안녕.
차 바꿨네.
어, 친구가 일하는 가게에서 샀어.
그랬구나. 대박이다.
저번 차가 마음에 안 들었다면 이 차는 어때? 이 차로 당신과 드라이브하고 싶어.
물론이지. 좋아. 완전 멋져.
<laughs> 다행이다. 그렇게 나는 멋진 차에 예쁜 여친을 얻어 행복했다.
나 왔어.
어서 와.
내 이름은 소노다 카나코. 현재 1년 이상 사귄 남친과 동거 중이다.
카나코, 주유소에 이상한 남자들이 들러붙거나 하진 않아? 넌 예쁘니까 엄청 걱정되는데.
그런 거 없어. 그리고 그런 일이 있어도 남친이 있으니까 안 된다고 하지, 당연히.
그래? 다행이다.
이제 어쩐다. 테츠아키가 더 좋은 차를 타고 다니니까 이 녀석과 헤어지고 환승연애 해버릴까? 테츠아키는 차를 바꾸고 나는 남친을 바꾸고.
그러고 보니 곧 네 생일이지? 선물 기대해.
와, 정말? 기대할게. 좋아, 그럼 선물 받기 전까진 계속 사귀어야겠다. 그 후 난 남친과 쇼핑을 갔다. 그러고 보니 말이야, 저번에 똥차 탄 사람한테 고백받은 거 있지? 진짜 어이없어가지고.
헐, 그건 좀 그랬겠다. 너 진짜 인기 많구나.
그렇지 뭐. 그럼 오늘 저녁 뭐 먹을까?
글쎄, 일단 사카타니 야채 가게에 가볼까?
좋아.
사카타니 야채 가게는 전국에 지점이 있는 유명한 야채 가게로 신선한 야채를 싸게 살 수 있어 자주 가는 편이다.
갔다 온 신선한 양배추예요. 보고 가세요.
저건 설마 여기서 테츠아키와 만날 줄이야?
카나코구나.
위험해. 아, 안녕.
아는 사람이야?
위험해. 어떻게든 넘겨야 해. 나는 바로 테츠아키에게 톡을 보냈다. 설마 이런 곳에서 만날 줄은 몰랐네. 지금 남동생과 쇼핑 중이거든. 아직 우리 사귀는 거 부끄러워서 말 안 한 상태라 그건 비밀로 해줘.
뭐야, 남동생이었구나.
다행히 넘어갔다.
천천히 보고 가세요.
고마워요. 그렇게 우리는 빨리 쇼핑을 끝내고 가게를 나왔다.
저 사람 누구야?
실은 아까 고백했다던 그 사람이 저 사람이야. 그래도 손님이니까 적당히 친한 척 한 거야.
아, 그랬구나. 그래 보인다 어쩐지. 저런 야채집에서 일하면 벌이도 변변찮겠지.
그렇게 가까스로 위기를 넘겼다. 아, 다행이다. 집에 돌아간 뒤 나는 냉정하게 다시 생각했다. 그때 한 가지 의문이 떠올랐다. 야채집에서 일하는 사람이 어떻게 매니러리를 샀지? 야채집 연봉이 그렇게 세나? 그럴 리 없어. 사카타니 야채 가게라면 월급이 20만 엔도 안 될 거야. 설마 그 차는 렌터카였나? 그럼 그 녀석과 사귈 이유는 없지. 아직 결단을 내리지 못한 나는 어떤 남자를 선택해야 할지 조금 더 고민해보기로 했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났다.
생일 축하해. 자, 선물.
이거 바렌시아가 백이잖아. 완전 갖고 싶었던 건데 고마워.
좋아해줘서 기쁘다.
대박, 30만 원짜리 가방 득템. 역시 자기가 최고야. 내가 이거 갖고 싶어 했던 건 어떻게 알았어?
<laughs> 마음에 들어서 다행이다.
오늘은 카나코 생일이라 데이트를 하기로 했다. 난 평소처럼 매니러리로 만나기로 한 장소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많이 기다렸어? <laughs> 미안.
아니야, 나도 막 왔어.
그래? 다행이다.
어차피 렌터카 주제 허세 부리기는.
자, 얼른 타.
고마워. 그래, 만약 비싼 선물을 준다면 조금은 고려해봐야지. 우리 어디 가는 거야?
네 선물을 준비해뒀어.
정말 기대된다.
그렇게 난 카나코를 데리고 어딘가로 향했다.
여긴...
자, 네 선물이야.
어?
어때?
거짓말. 이건 매니쿠퍼잖아. 대체 얼마야?
500만 엔.
그때 내 마음은 정해졌다. 하지만 궁금한 게 하나 있었다. 500만 엔이라고? 돈이 대체 어디서 난 거야?
실은 우리 아버지가 사카타니 야채가게 사장님이시거든. 곧 가업을 이을 예정이야.
사장 아들이라고? 그랬구나. 단순한 직원이 아니었군. 전국에 지점이 있는 가게의 사장 아들이면 말이 돼. 아, 기뻐. 태어나서 차 선물 받은 거 처음이거든.
기뻐해서 다행이다. 그 후 우리들은 쇼핑몰에 가서 디저트를 먹었다. 맛있다.
응, 최고의 선물이야.
어라? 카나코잖아.
이 사람은 전에 본 남동생이잖아.
여사친이랑 생일 파티 한다고 하지 않았어?
그랬구나. 우리 사이를 아직 말 안 했나 보구나. 슬슬 얘기해도 되겠지. 저 실은 카나코랑 사귀는...
이거 진짜 맛있다, 그치?
갑작스럽게 말을 돌리는 그녀의 태도에 내가 의문을 품고 있던 그때였다. 테츠아키! 아톰, 너 여기서도 알바하는구나. 그러고 보니 그때 차 바꾸고 고백 성공한 거야? 어, 소개해줄게. 내 여친 카나코야.
여친이라고? 난 걔랑 1년 넘게 같이 살고 있는데?
뭐?
아니야, 거짓말이야.
설마 양다리였어? 그럴 수가...
대체 무슨 일인지 설명해줘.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지. 실은 나 전부터 쟤랑 헤어지고 싶었거든. 그러니까 계속 나랑 사귀자.
뭐야 그게?
테츠아키, 대체 어쩌려고? 미안해. 그건 안 되겠어. 정신이 들었어. 처음부터 너한테 차였을 때 깨달았어야 했는데 그때 돌변했던 네 태도에 정신을 차렸어야 했어. 매니쿠퍼는 취소할게.
<laughs> 그럼 계속 동거해야겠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우리 헤어지자.
잠깐만 기다려줘!
결국 그녀는 둘 다 잃어버리고 말았다. 그 후 우리들은 남자끼리 아침까지 마신 뒤 마음의 친구가 되었다. 오늘도 마지막까지 봐줘서 고마워. 너희들은 생일 선물로 뭘 갖고 싶어? 구독 버튼 누르는 것도 잊지 말아줘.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